자, 이번엔 제64회 전기기능장 실기 3일차 PLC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쪽은 될 수 있는 한 이렇게 false로 이렇게 해서 표시를 해서 조건을 꼭 해가지고 집어넣습니다. 이 비교 판단에 조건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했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그렇게 했는데요. PLC 문제를 보니까 한 2일차가 좀 문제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문제점, 2일차가 심각하게 문제점이 있었고, 1일차는 이런 식으로 고쳤으면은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 부분이 출제 오류에 해당되니까 그런 것들을 좀 고쳐서 올바른 문제가 되게끔 해서 해야지만이 올바른 뭡니까, 프로그램을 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문제가 잘못된 것을 가지고서 올바르게 프로그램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문제가 잘못됐는데 어떻게 올바른 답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그죠? 현재는 그런 걸 가지고서 시험을 보고 있는 거야. 그게 참 참담한 현실이지. 어? 그죠? 예, 참 이런 것들이 개선이 빨리 돼야 되는데 그렇게 할 수가 없다라는 게 우리의 현실이죠. 예, 참. 자, 그러면은 3일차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SSC가 yes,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젖히면은 그 다음에 PBC를 갖다가 누를 때 yes에서 PL1, PL2, PL3가 1초 간격 순차 점등이네. 순차 전멸이 아니에요. 에? 에? 이 순으로 순차 전멸이 아니고 점등이야. 그러니까 PLA가 먼저 켜지고, 그 다음에 PLB가 1초 있다가 켜지고, 그 다음에 또 1초 있다가 PLC가 켜지는, PL-C가 켜지는 거지, 마지막에. 그래놓고 PLC, PL-C가 켜졌을 때 이게 다 켜지고 있으니까 쭉 가는 거야. 그럼 얘를 끄는 것들은 뭐냐? 끄는 건 뭘로 끄는 겁니까? 얘를 끄는 거지. 예? No. 왼쪽으로 돌렸을 때 SSC를 갖다가 왼쪽으로 돌렸을 때 꺼지는 거지. 그때 그 얘기야. 그래서 이게 먼저 켜지고 그 다음에 1초 있다가 1초 있다 그래서 다 켜지는 거죠. 그 얘기야. 순차 점등입니다. 순차 전멸이라고 하면은 꺼졌다 켜졌다 그러면 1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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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초 이렇게 하는 게 순차 전멸이야. 어? 순차적으로 전멸한다. 세 개를 갖다가 순차 전멸할 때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순서대로 전멸을 한다. 그럴 땐 그렇게 하는 거고, 요거는 순차 점등이니까 하나씩 켜지는 거예요. 먼저 요거 켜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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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초씩. 그 얘기예요.
자, 이런 거 조심하십시오. 순자 점등. 자, 그러면은 요게 한 동작이죠. 요렇게 한 동작. 그리고 다음 동작이 요렇게 있고 또 요렇게 있고 또 요렇게 해서 요건 끝나네 그냥. 반복되지는 않네. 자, 그럼 요거 보겠습니다. 요거 요렇게 SC가 on이냐 no. 그럼 왼쪽으로 젖혀 있는 거야. SSC가. PBC를 갖다가 눌렀을 때 PLD, PLE가 두 개가 점등을 하네요. 그 다음에 PBC를 눌렀을 때 PLD가 소등하고 요게 소등하고 또 PBC를 눌렀을 때 PLE가 소등하면서 다시 와서 이렇게 처음으로 오는 거야. 아유 반복하는 한 번 누르면 두 개 다 켜지고 두 번째 누르면 PLD가 꺼지고 세 번째 누르면 PLE가 꺼져서 다 꺼져서 이렇게 다시 오는 거네. 두 개만 이렇게 반복되는 동작 하나가 또 있고요. 하나, 두 번째 동작. 세 번째 동작은 자, selector switch SSC를 갖다가 on을 하지 않았어요. 왼쪽으로 돌려놨어요. 그런 다음에 SC를 갖다가 왼쪽으로 놓고 SSA를 갖다가 yes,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돌렸단 말이야. 입력을 집어넣었어. PBA를 눌렀을 때 yes, PLA가 점등을 하고 2초 후에 2초가 지난 다음에 PLA가 소등해가지고 이렇게 다시 오는 거예요. 다시 왔다라는 건 PB-A를 눌렀을 때 다시 이렇게 돌아왔으니까 PB-A를 눌렀을 때 PL-A가 점등을 하고 2초 있다가 또 꺼지고 이거 계속 이렇게 빙빙빙 이렇게 도는 거지. 한마디로 루프식으로 도는 거지. 자, 그래서 이렇게 동작 또 두 번, 세 번째 동작, 한 번, 두 번, 세 번째, 마지막 네 번째 동작 이렇게 했는데, 자, SSC를 갖다 여기서부터 봐야지. SSC를 갖다가 왼쪽으로 젖혀서 no B 접점이지. 이렇게 와가지고 SSB가 yes A 접점이죠. 오른쪽으로 젖혔어. 그때 PBB를 갖다 눌렀어. Yes. PLB가 1초 간격으로 전멸을 하고 3초 후에 PLC가 1초 간격으로 전멸하니까 지금 이 시점에서는 켜져 있는 게 뭐예요? 전멸하는 게 PLB하고 PLC가 모두 1초 간격으로 전멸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1초 꺼지고 1초 켜지고 1초 켜지고 이게 꺼지면 얘는 켜지네. 그래서 요 시점에서 얘가 켜질 때에는 요거 꺼지고 요게 꺼지면 요게 켜지고 이렇게 반복하겠네. 그렇게 만들어야 되겠네, 초를. 아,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반복되지는 않아. 그럼 얘를 정지하는 건 뭘로 정지하는 겁니까? 요걸로 정지하는 거죠. 요걸 selector switch SSB를 갖다가 왼쪽으로 젖혔을 때, 그리고 SSC를 갖다가 뭐예요? 오른쪽으로 젖혔을 때. 예? 예, 그랬을 때 요게 꺼지는 것이지. 요거는 요거 PBB를 갖다가 누른 다음에 3초 후에는 이 두 개가 모두 전멸을 하는 거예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 프로그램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볼게요. 여러분들 요걸 순서대로 보고 계십시오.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먼저 좌측에 있는 SSC를 갖다가 on yes 그러면은 SSC A 접점이죠. Yes니까. 그때 PB-C가 yes 눌렀다라는 거지. 한마디로 PB-C A 접점 해가지고, 자, 요거 순차로 1초씩 점등을 해야 되니까, 자, M1으로 출력을 내보내고요. M1으로 자기유지를 하겠습니다. M1으로. 아, 타이핑 정말 못한다. 네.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이런 거. M1으로 했죠. 그러면은, 자, 1초씩 점등을 한다고 그러면은 뭐 3초짜리 타이머 쓰던지, 뭐 5초짜리 쓰던지, 뭐 100초짜리 타이머 쓰던지 상관없습니다. 어? 한번 해볼까요? 뭐 10초짜리 쓰던지, 뭐 5초짜리 쓰던지, 3초짜리 쓰면 되겠지. 3개니까. 일반적으로. 타이머. TON, T1, 30 이래버리면 돼. 이렇게 하고. 자, 가장 먼저 켜지는 게 뭐예요? PLA가 켜지죠. 응? PLA가 먼저 PLA가 켜지고요. 그 다음에 1초 있다가 그거랑 같다. 1초 있다가 T1이 101 때 PLB가 켜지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그러면 또 1초 지나면 뭐 2초죠. T1이 201 때 뭐 켜진다? 아, PL underbar C 이러면 되겠죠. 그러면 순서대로 여기 먼저 PB-C를 갖다 누르면은 뭐 누르면은 여기 켜지고, 그 다음에 1초 있다 켜지고, 1초 있다 켜지고 그러겠네. 뭐 더 이상 이제 동작이 안 돼. 그럼 뭘로 끄느냐? 얘를 끄는 거지. 이거 요거요. 요걸로 끄는 거지. 요게 오른쪽으로 젖었을 때 이 동작이 되니까 왼쪽으로 젖히면 이게 꺼져버리고 이쪽이 동작을 하는 거지. 그 다음에 요거 프로그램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SSC를 on을 하지 않았다. No, no니까 뭐예요? SSC B접점이죠. B접점을 시작하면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PB-C를 갖다가 한번 누르면은 PL-D하고 PL-E가 켜지네. 점등을 하네. PB-C를 두 번째 누르면 PL, 그러면 이거는 카운터 쓰면 되겠다. 그지? 그래서 자, 요것도 누르는 거니까 포지티브 접점, 그냥 A 접점 쓰는 포지티브 접점 쓰는 게 좋습니다. PB-C positive 접점 카운터 CTO C1 해가지고 3이라고 하면 돼. 3 3 이렇게 해가지고 3이라고 해서, 자, 그래서 한 번 누르면 카운터 상태값이 1이 되지. 그러면 1 1이면은 니꼬로 C1이 1일 때 뭐가 켜져요? PLD하고 PLE가 켜지는 거야. PLD하고 그 다음에 PLE가 켜지는 겁니다. 그죠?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합시다. 좀 기교를 한번 부려보자. 1 이상일 때 켜진다. 그거나 같다. 아유, 그거나 같다. 1 이상일 때 켜진다 하고, 그래서 PBC를 두 번째 누르면 카운트 상태 값이 2가 되지. PLD가 꺼지지. 소등하니까 꺼지는 건 뭐예요? 작다잖아. C1이 2일 때 꺼진다. 그리고 3일 때는 카운터가 자기 거 카운터를 갖다가 리셋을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보십시오. 지금 요것도 리셋을 해줘야 되지. 응? A 접점으로 돌리면 SSC-A 접점이 리셋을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이렇게 표현을 하면 돼요. 이렇게 내려가서 C1이 출력이 나와서 자기가 카운터를 리셋하면 되잖아. 3일 때는 뭡니까? 다 꺼야 되니까. 어? 요 껐고, 요 2일 때 껐고, 3일 때 요 꺼지면 이 카운터를 리셋하면 되잖아. 그러면은 C1A 접점이 C1을 리셋해야 되는데 요거하고 병렬로 반대 접점이 들어가려면은 뭐예요? 뭐예요? 뭐라 해야 될까? C1 B 접점이지. C1 B 접점을 집어넣고 반전 명령어를 써서 리셋 C1 이러면 되는 거야. 이런 표현법이 아주 중요하다고. 요렇게. 어? 이런 것들 잘 배워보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예. 맞아. 틀린 거 아니야. 틀린 거 없어. 프로그램 모양이 나쁘면은 저는 참 보기가 싫어요. 그래가지고 좀, 근데 제가 좀, 강의하는 시간도 중요하지만 요거 좀 다듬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모양이 너무 나빠가지고요. 좀 모양이, 이것도 모양이 안 좋다. <laughs> 자, 그럼 지금 여기까지 프로그램 한 것은 어디냐면은 지금 여기까지 한 겁니다. 여기 이쪽을 다 했나. 어휴, 뭐 이렇게 몇 줄 되지도 않는데 반을 다 했어요, 프로그램. <laughs> 지금, 어? 몇 줄이야? 9줄, 8줄 했는데, 8줄 했는데 프로그램 반을 했어. 와, 기능장 시험 한 5분이면 프로그램 다 하겠다. 예? 자, 또 해봅시다. 이쪽에. 자, 이쪽 부분을 이렇게 프로그램 해봅시다. 여기 SC가 이제, C가 on이냐, no. 그럼 비접점이네. SC. 한번 보고 계세요. 비접점. 여기잖아. 여기 비접점. SC 비접점. 그죠? 이걸로 시작하면 되네. 그럼 내려가면 되네, 여기서. 그럼 내리겠습니다. 이렇게 내려서, SSA가 on, on이냐? Yes. 그러면 A 접점이죠. SS. A 가 on. A 접점에서 PBA를 누르면, PBA 누르면 PL1이 점등을 하네. PL1, PL1, PL? 아, PLA가 점등하네. PLA가 점등. 자기 유지 걸어야 되겠죠? 그렇죠? 요거 나중에 이중코일 처리할 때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빼먹지 말아야 돼요. 예? 그리고 여기, 요거는 이 selector 스위치 푸시 버튼이니까 이거 틀리지, 복귀를 하잖아요. 그래서 PLA가 점등하고 2초 후에 2초 타이머 몇 번 썼냐? T2네요.
2초 후에 PLA가 소등하니까 여기 가서 끊어주면 되지. T2가. 그지? 이렇게 끊어주면은 끊어져서 이제 꺼졌으니까 자기유지가 풀려서 꺼졌으니까 다시 PBA를 누르면은 다시 켜지고 반복하겠네. 그러면은 지금 여기까지 프로그램 한 것이 어디냐? 요거 프로그램 한 것이 바로 요겁니다. 요거. 요것만 해주면 되네. 자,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부터 시작하지. SC on이 B 접점을 시작하네. 그럼 여기서 그냥 내리면 되겠네. 여기. 아니야? 이거 너무 길어. 여기 SSC B 접점 요쪽 시작을 했고요. SSB가 on이냐 yes니까 A 접점이네. 어? B, B, 그죠? 그래서 PBB를 누르면 PBB, PB, B를 누르면 PLB가 1초 간격으로 전멸하니까 지금 내부 메모리를 뭐 썼나요? M만 썼으니까 M2로 씁시다. M2, M2, M2 자기유지 해볼게요. M2 자기유지를 한 다음에 PLB가 1초 간격 전멸을 하니까 타이머를 달아야 되겠네. TON, T3, T3, 202 1초 간격 전멸이죠. 1초 on, 1초 off잖아. 어? 1초 간격 전멸이라는 건 1초 on, 1초 off라고. 1초 간격으로 전멸을 하는 거잖아. 점, 켜지다. 멸, 꺼지다. 그러니까 타이머 몇 초짜리 써야 되는 거야? 주기가 2초 주기지. 그지? 예, 맞나? 맞지? 예, 이렇게 해가지고 반복해야 되니까 앞에 와서 끊겠습니다. T2인가요? T3네. 이렇게 해야 되겠죠. 1초 간격으로 전멸. 전멸. 1초 간격으로 전멸을 한다는 얘기야. 이게 1초 간격이니까 2초짜리를 써야 되겠지. 그죠? 1초 on, 1초 off니까. 그지? 1초 간격으로 전멸. 1초 on, 1초 off라는 거지. 그지? 네, 이렇게 해서 했고요. 자꾸 헷갈린다. 해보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3초 후에, 3초 후니까 또 3초짜리 타임을 여기다 또 달아야 되네. 아니지. 지금 뭐야, PLB를 출력 안 내보냈잖아. PLB를 출력을 내보내겠습니다. B를 출력을 내보낸 다음에, 자, 이거.
그 다음에 이게 언제 꺼져야 됩니까? 언제 꺼져야? 1초 이때 꺼져야 되죠? 작다 T3가 101 때 꺼진다. 2초일 때 앞에 와서 끊어서 반복을 한다. 이렇게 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그러면은 PLB가 1초 간격으로 점멸을 해요. 3초 후, 그러면 3초짜리 타이머를 또 달아야 되겠네요. TON T4 30 3초 후에 PLC가 1초 간격으로 점멸하네? 그럼 PLB도 1초 간격으로 점멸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또 1초짜리 타이머를 또 달겠습니다. 또 여기서 타이머 TON T4 20 1초 간격으로 점멸이니까 20에서 T4 이제 좀 해주고 출력을 내보낼게요. PLC PL-C 내보내고 1초 있다 꺼지고 작다 T4가 101 때 꺼지고 2초일 때 반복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러면 프로그램이 다 됐습니다. 다 됐어요. 네, 이렇게 하면 되네. 그러면 이중 코일만 해결하면 되겠죠. 지금 이중 코일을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PLA, PLA, M11, M12, 네, 두 개. 그 다음에 PLB, M21, M22, PLC, M31, M32. 그런 다음에 하는데, 세 개만 있으면 되죠. AND 쓰겠습니다. AND 안 써도 되는데 쓰겠습니다. 그냥. 자, 근데 여기 중요한 게 자기유지 걸어놓은 게 있다고. M1, M1 맞고. 자기유지를 또 걸어놓은 거 있을 텐데. 아, 요건가? 요거네, 요거. 그죠? 요거. M10이네요. 어? M12? M12 맞죠? 예, 요거에 대한 자기유지 이렇게 해서 요거 하나 있고. 자기유지 걸린 걸 잘 봐야 돼. 요거 있고. 맞죠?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DE, DE라고 하면 되겠죠. 자, 그럼 프로그램이 다 됐습니다. 한번 다 됐는데, 어우, 뭐 3일차는 2일차보다 훨씬 적네. 뭐 1일차랑 비슷한 수준인가? 1일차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요. 더 쉬운 것 같은데 한번 동작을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타임 차트, 요걸 보면서 하는데, 자, 아휴, 왜 쓰기를 할 수 없냐? 뭐가 잘못됐냐? 한번 볼까요? 오류 경고 2개. 아, 타이머가 중복으로 사용되나. <laughs> 이게 프로그램 검사에 이렇게 보면은 창에 이렇게 나옵니다. 어? 창에 나와요. 타이머, 아, 여기 있네. 여기 봐. 아휴, 타이머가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됐냐? 그지? 3초, 뭐야 이거? 3초 후, 3초 후? 어우, 여기 잘못됐네. 그지? 이게 T4. 틀리면은 막 사람이 당황하게 돼 있어. 어? 요 부분이 틀렸어요. T4가 중복을 돼서 T3초 후에 그 다음에 이제 그 PLC가 1초 간격으로 전멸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표시를 해야 되겠죠. 그죠? 요게 3초. 맞네요. 자, 한번 다시 한번 해봅시다. 이제 동작이 되겠네요. 들어가겠네. 자, 이쪽 보겠습니다. SSC가 ON이냐 yes 그러면은 PB, PBA, PBB, PBC, SS, A, B, C 요거죠? 요걸 하면은 지금 아무것도 안 켜졌죠? 그래서 PBC를 누르면 요거 1초 간격씩 이렇게 순서대로 켜지네. 때도 다 됩니다.
뜯어. 근데 이게, 이거 on이라고 그냥 썼어야 되는데, 이거를 뭐 문제를 완전 바꿔버렸네, 제가. 왜 그러냐면은 이게 PBC만 이렇게 돼 있고 on이라고 돼 있어요. 그럼 PBC를 누를 때만 켜지는 거고요. 떼면 꺼지는 거라고. 문제 3일차 문제가 그래. 그러니까 이게 PBC 이거를 PBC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on이라고 하면은 누를 때는 켜지고 떼면 꺼지는 그런 거라고. 그런 형태여야 되는데 지금 문제를 바꿔버렸네, 이거. <laughs> 그래서 이걸 끄는 거는 얘가 끄는 거지, 지금. 어? 근데 이제 떼면서 꺼지고 요것도 끌 수가 있겠지. 두 가지인데, 보십시오. 떼면서 꺼지는 거죠. 네, 그런 형태라고. 그죠? 다시, 그래서 1초씩. 그죠? 네, 점등이니까 1초씩. 순차 점등이니까 요걸로 끄는 겁니다. 그래서 SSC를 갖다가 on을 안 했냐, no, 요거 껐죠? 그때, 자, 보십시오. PBC를 누르면, PBC는 PLD하고 PLE가 켜집니다. PBC를 누르면, 자, 누르면 눌렀죠? 눌렀다 뗐어요. PLD, A, B, C, D, E, 그죠? D하고 E가 켜졌죠? 그때 누르면 또 요거 꺼집니다. PLD가 꺼집니다. 눌렀어요. 꺼졌죠? 또 누르면은 PLE까지 꺼져서 다 꺼집니다. 리셋되고, 다시 이제 또 누르면 요 두 개 다 켜지고, 그죠? 요로 와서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켜졌어. 그때 이제 이걸 끄는 거는 지금 이렇게 해서 반복한다는 거 알았어. 이렇게 되는데 이걸 또 뭘로 끌 수 있어요? 요걸로도 끌 수 있는 거지. 요거 on, SSC가 on이니까 요걸로 딱 이렇게 돌리면 꺼지죠. 그죠? 그래야 되겠죠. 여기 잘 됩니다. 그러면 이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 이렇게 반복되는 또 SSC가 on이냐 no, 그러니까 이거 꺼졌고, B접점. SSA가 yes, 그러니까 요거 딱 A가 yes, A 접점이죠. 입력이 들어갔고, PBA를 yes, 그러면 PLA가 점등하고 2초 PL을 소등하네. 딱 해서 딱 되고요. 그죠? 2초 있다 꺼지죠. 꺼져 버렸어요. 그죠? 다시 누르면 다시 켜지죠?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눌러서 켰으면 요걸로도 끌 수 있죠. 요걸로도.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지금 이 동작이에요. 이 동작. 이 동작. 그럼 이쪽을 해보겠습니다. 자, SSC가 no니까 이게 꺼져 있죠. SSB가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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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요거죠. 요거를 on, yes, yes. PBB를 하면은 PLB가 1초 간격으로 전멸하고 3초가 PLC가 1초 간격으로 전멸해. 이게 다 전멸하네, 두 개가. 요걸 딱 누르면 PLB가 1초 간격 전멸할 겁니다. 딱 꺼지면서 이렇게 켜죠. 서로 이렇게 그대로. 그죠? 이렇게 되죠. 계속 되죠. 요거 끄는 건 뭘로 끄는 겁니까? 요걸로 끄는 거죠. 딱 꺼서 끄고요. 다시 켜고 동작하고 있을 때 요거 말고도 요걸 켰을 때도 꺼지죠. 리셋 해가지고. 예, 동작은 정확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동작 테스트까지 했는데 뭐 3일차는 상당히 쉬웠어요. 이렇게 쉬웠나 이렇게 모르겠습니다. 2일차가 좀 문제점이 있었죠. PLC 프로그램에 제어 동작 오류가 있었고 출제 오류가 있었습니다. 두 가지 형태의 오류가 있었던 게 2일차 문제 같습니다. 그래서 2일차가 좀 문제가 되고 3일차하고 1일차는 요거 false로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쪽에 이 비교 판단 안에는 조건을 집어넣어서 조건이 옳으면 참, 틀리면 거짓으로 해야 된다. yes냐 no냐, 1이냐 0이냐 이렇게 해서 판단해서 그 방향대로 화살표가 흘러가게 해야지만이 푸시 버튼이라든가 selector switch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정확한 동작을 파악을 할 수가 있고요. 2차 할 때 보면 그 제어 동작의 오류가 하나가 있죠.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에 따라서 프로그램의 동작이 달라진다. 그래서 각 시험장의 감독관이 이렇게 해석하고 저렇게 해석하고 다 제각각일 거야, 아마 그거에 대해서. 아예 그거에 대해서 모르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 감독관이라 들어와서 그런 지경이라고 이 시험이 지금 현재. 그래서 아마 그 2일차 때 참 그런 일이 있었지만 여러분들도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뭐 항의나 해봤나 모르겠네요. 자꾸 항의해서 그것들이 수정되도록 이렇게 자꾸 노력하시는 게 여러분들 위하는 길인데, 자꾸 이 묵인하면 안 돼. 그런 거에 대해서 자꾸 항의를 하시고 이렇게 해서 고쳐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옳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